오늘은 바로 충치 검사하는 날!
망했다.
자, 아 하세요.
왜 그러세요?
충치가 생겼습니다. 하루빨리 치과에 가지 않으면 큰 고통이 따를 거예요.
안 돼. 이가 새까매지는 한이 있더라도 치과는 절대로 가기 싫어. 그래, 이것만 없으면 돼. 없었던 일로!
별아, 치과에서 너한테 우편을 보냈네. 이거 뭐니?
아무것도 아니야. 비트박스를 하면 치통이 낫는다고? 바로 이거야. 움직 움직 움직이.
북치기 박치기 북북북. 요 걸렸지, 딱 걸렸지. 내가 보낸 가짜 편지 이거에 너는 속았지. 비트박스 못한 넌 박치. 그 입속에 들은 거는 충치. 나의 눈치 누구보다 빠르지. 지금 바로 치과로 follow follow me.
아유, 안 돼!
내 딸이 충치균에 당하는 걸 두고 보란 말이야. 절대 안 돼!
난 절대로 안 갈 거야. 그만 포기해, 아빠! 이대로 끌려갈 순 없어.
너 진짜
무섭다고 무서워서 싫다는데 왜 그래?
거기 누워서 뭐해?
<laughs> 누워서 하늘 좀 봤어.
그렇구나. 난 치과 가려고 왔는데 너도?
어.
엄마도 없이 너 혼자 온 거야? 대단하다.
그럼 나 먼저 들어가 치료받을게. 무서우면 후, 이렇게 심호흡해봐. 그럼 치료 끝나고 보자. <laughs>
헐!
자, 아 하고 크게 벌려요. 움직이면 다쳐요.
모두 잘 지켜라. 우리에겐 아직 12마리의 충치균들이 남아있다.
이러다가 다 죽겠습니다.
안 되겠다. 후퇴하라!
우리 여기서 만난 건 비밀로 할까?
우리 운 것도
비밀로 하자.
그럼 내일 학교에서 보자.
내일 보자.
우리 딸 많이 아팠어? 아이 근데 아빠가 그렇게 끌고 갈 때는 안 간다고 떼쓰더니 우빈이 보고는 홀랑 들어가냐? 아빠 섭하다.
아, 그거야. 우빈이가 먼저 그렇게 말해서.
얼레리 꼴레리다야. 아!
<laughs> 아빠가 충치균에 당하는 걸 두고 보라고? 절대 안 돼!
싫다고 무섭다고 어머니!
엄마의 하루.
또 늦었다. 어떡해, 오늘도 지각이야.
엄마, 오늘 점심 급식 당번인 거 잊지 않았지?
오늘은 꼭 갈게.
진짜지?
그럼 일하다 잠깐 짬내서 나오면 돼.
약속한 거야.
그래, 이따 학교에서 보자.
꼭 와야 돼. 와, 점심시간이다!
아우, 별이 엄마는 아직도 안 오셨네. 별이는 뒷전인가 봐.
엄마!
아니, 내가 뭐 틀린 말 한 것도 아니고.
엄마 올 때까지 제가 대신할게요. 그럼 되죠?
어머, 아이고 별아 됐어. 아니, 뭐 내가 이렇게 힘이 세?
별아, 방금 전화 왔는데 어머니가 급한 일 때문에 못 오실 것 같다고.
별아. 아이고, 엄마가 또 약속을 어겼구나. 응? 오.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데 꼭 온다고 약속까지 해놓고.
<laughs> 엄마도 무슨 사정이 있었겠지.
어?
어?
그랬어요. 말도 안 되죠.
엄마!
어?
회사에 급한 일 있다더니 지금 커피 마시면서 놀고 있잖아. 진짜 싫어, 엄마!
아이, 별아!
그랬어요. 말도 안 되죠.
향기 씨도 정말, 아 참. 응?
네, 엄마 미안한데 별이 학교에 나 대신 가줄 수 없나 해서 오늘은 꼭 가주기로 약속했는데 갑자기 미팅이 잡혀서요. 내가 없으면 안 되는 일이라 오기는 왔는데 별이가 자꾸 마음에 걸려요. 난 정말 나쁜 엄마야.
아유, 향기 씨. 별이가 단단히 오해했네. 어떻게 풀어주지? 별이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뭐 하긴 전쟁 준비하지. 오늘은 절대 그냥 못 넘어가.
역시 아무것도 모르는군. 전쟁의 기본도 모르는 이 애송이 녀석. 적을 알고 나를 안다면 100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 늘 회사 일에 바쁘다고만 하는데 과연 얼마나 바쁜지 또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 정보를 다 캐낸 후에 최후의 일격을 가하는 거다. <laughs>
아빠, 얼른 들어가자.
사무실 침투 완료.
아슬아슬했어.
백향기 씨, 커피를 한 잔 마실까? 난 향기 씨가 타주는 커피가 제일 맛있더라. 나이도 있으신데 커피 심부름 시키는 건 좀 그렇지 않나요?
뭘 맨날 애들 봐야 한다면서 집에 제일 먼저 가는데 저런 거라도 시켜야지. 그렇게 애가 걱정되면 회사 관두든가 해야지. 안 그래?
아빠!
이게 뭐야?
어? 엄마가 먼저 왔네?
별이 왔니?
엄마, 나 오늘 엄마가 약속도 안 지키고 그래서 나한테 관심이 없나 보다 했는데 지금은 우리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로 자랑스러워. 엄마, 난 엄마가 제일 좋아. <laughs>
감동이다.